3분입니다.
는 윤석열 내란에 동조한 세력입니다. 국민의힘은 그런데 조희대 대법원의 쿠데타에 대해서도 지금 비호하는 발언을 계속하고 계세요. 그런 점을 지적하는 국회의원의 발언에 대해서 신동욱 의원님께서 윤석열 검찰의 가혹수사의 수사로 목숨을 잃은 피해자, 목숨을 잃은 사람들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제대로 그 문제 제기를 하신 적이 없어요. 윤석열 검찰, 윤석열 정권의 그 가혹했던 내란 정권에 대해서 신동욱 의원님이 하신 발언들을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025년 2월 10일 국민의힘 비대위 백불에서 계엄이 정당했다고 믿는 시민들이 있을 수도 있지 않나. 2025년 2월 11일 신동욱 의원님이 지금 그걸 있을 수 있는 얘기라고 하시네요. 2025년 2월 11일 채널A 정치 시그널에서 12.3 비상계엄은 대통령 통치 행위인데 일방적으로 탄핵을 서두르고 있다. 계엄이 정당했다고 믿는 시민들, 일방적으로 대통령 통치 행위인데 일방적으로 탄핵을 서두르고 있다. 이런 발언에 대해서 본인이 반성하세요. 반성을 해야지 어디 다른 의원들의 발언에 대해서 모욕적으로 공격을 합니까? 이런 발언을 한 것이 부끄럽지 않으세요? 국민들을 위해서 국회의원이 정치를 해야지 누구를 보고 정치를 합니까? 극우 윤호개인 이런 사람들 보고 정치합니까? 이 내란에 동조한 자신의 과거에 대해서 본인이 반성 없이 윤석열 정권에 복무했던 본인의 과거에 대해서 반성 없이 무슨 다른 동료원들이 지금 조희대 대법원의 사법 쿠데타에 대해서 문제 제기하는 것에 대해서 비호를 합니까? 국민의힘은 정권을 절대로 잡아서는 안 됩니다. 왜냐? 이게 소설입니까? 이게 소설이냐고? 이게 소설입니까? 이거는 진짜니까 답변을 하세요. 그럼 해명을 하시라고요. 이거에 대해서는 답변을 하세요. 답변을 하세요. 이게 잘했는지 이게 맞습니까? 그러면 이게 맞습니까? 이게 맞냐고요? 말이 되는 소리예요. 이게 본인이 한 말이에요. 신동욱 의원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본인이 하신 말씀이라고요. 이게 맞는지 반성을 하시라는 말입니다. 반성을 하셔야지 본인이 이거에 대해서 반성도 안 하시면서 왜 조희대 대법원의 사법 쿠데타에 대해서는 눈 감고 윤석열 정권의 저 내란에 대해서는 눈 감고 윤석열 검찰의 가혹 수사에 대해서는 눈 감으면서 누구를
네, 다음 질의 순서는 박균택 의원님 질의 순서입니다.
아니 왜 제가, 아니 조용히 좀 해주세요. 아니 제가 발음하려고 왜 떠듭니까? 아니 국힘 의원님들은
네, 박균택 의원님, 그냥 방송은 나가니까 진행해 주세요.
질문하겠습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아이,
그냥 진행하십시오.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네,
다시 좀 시간 좀 넣어주십시오.
네, 새로 시간을 넣어주시고.
우리 법원행정처장님 많이